오, 오, 솜싹이 나타났어요. 솜싹이 진짜 오랜만에 나타났어. 조심해 얘들아. 솜싹 잘 지냈어? 우리 애들 다 도망갔네.
ไปไปไปไปอยู่ที่เกาะ ไปเลย ลงไปเลย ลงไปเลย
오, 오랜만에 봅니다. 에휴, 덥겠다. 귀찮지? 귀찮지? 우리 사바가 누나들이랑 엉아들 엄청 귀찮게 괴롭혔는데 이제 네가 똑같이 당했다, 그지? <laughs> 리사도 뛰어봐. 아직 안 돼? 포기야? 응. 네.
วิวสันนั่นเด้ไม่ทำหรอก
들어가자. 들어가. 응. 윌슨도. 윌슨 일로 와. 들어가자.
น้องซ่อมอันนี้ไปอันนี้มันไม่ได้ มันไม่พอ ของเรามันเล็ก
야, 이제 둘이 친해진 거야? 이 짬뽕이 귀찮게 안 하지? 이 짬뽕이 너의 마음을 안 것 같아. 리사가 자기를 계속 괴롭히니까 아, 내가 그동안에 윌슨 엉아를 귀찮게 많이 했구나 하는 걸 느낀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너한테는 기습 공격 안 하지? 우리 짬뽕이 아직 철들기 전에는 다른 엉아들, 누나들한테 맨날 기습 공격해서 귀찮게 했거든요. 지금은 이제 짬뽕이 철이 들어가지고 기습 공격을 안 해요. 그래서 윌슨도 이제 옆자리를 받아줬습니다. 짬뽕만 나타나면 윌슨이 막 짖었거든요. 우리 윌슨도 취직했어요. 손님 오시면은 여기서 딱 지키고 있다가 짖어요. <laughs> 엉아 손님 왔어 하고 알려줍니다. 너도 이제 가정을 꾸렸고 가장이니까 열심히 일해. 열심히 일해서 깎아 벌어야지, 그지? 맨날 방구석에만 들어 앉아 있다가 <laughs> 문지기 윌슨 열심히 일해. 우리 짬뽕도 <laughs> 이제 막내 면했으니까 취직했어요. 여기서 딱 대기하고 있다가 손님 오시면은 띵띵 종 누릅니다. <laughs> 아이, 기특한 녀석. 응? 아이고.
แบงค์ กันไกรติด ติดตรงนี้นะคะ อ่า นี่ตมให้มา ก็ปี้ไว้เยอะๆเยอะๆเพราะว่าใช้ทุกปี อืม แผนที่นี้นะ เอาไป Google
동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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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직접 안 그리고 그냥 구글 지도 붙이면 되는 거야? 남들은 다 직접 그리던데. 응.
ทำแบบนี้
응. 수수.
สู้ๆเนาะแมมสู้ๆ อ๋อ
응. 생각보다 별로 안 많네요, 서류가. 요 정도예요, 요 정도.
รอแป๊บนึงข้าพเจ้าโตคิม
가족 사진, 집 사진, 결혼 사진.
ใช่
윌슨, 엄마 바쁘다. 그지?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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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ไอเนี่ยวิชาของใคร
<laughs>
เออใช่ไหมชาไทย
알았다 알았다. 아이 참, 엄마가 다 해준대잖아. 다 태국 글자로 적혀 있는데 내가 뭐 보면 아나? 아, 그 밟으면 안 돼. 아, 왜 이렇게 자꾸 오라 그래. 오늘도 이민국 가야 돼요. 지금 몇 번째 가는 건지 기억도 안 나요. 오늘은 뭐라더라? 뭐 통장이랑 서류랑 중간 체크? 뭐 요런, 요런 개념으로다가 한번 오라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람빵 지역은 그 다른 분들이 결혼 비자 만들 때 했던 뭐 절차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서류 뭐 세부 내용들 요런 게 그분들이 이제 올려놓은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자료하고는 어 여러 가지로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 짬뽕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 <laughs> 어우 잘생겼어. 어우 잘생겼어. 아무튼 서류를 한번 아프다고. <laughs> 너, 어? 리사 데리고 나온다. 어? 리사, 너도 리사한테 한번 불려봐. 아무튼 서류를 몇 장인가 세보니까 한 사십여 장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별로 많지 않죠? 어, 뭐 어떤 분들은 백 장이 넘게 뭐 제출을 했다 뭐 그러시는데 여기 람빵은 한 사십여 장 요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โอป้าต้องกลับเกาหลีในยี่สิบแต่ว่า officer บอกว่าจะจะพยายามช่วยทำเอกสารให้เร็ว เร็วๆใช่ โอป้าจะได้ไม่ต้องเสียเงินไปเกาหลีแล้วก็กลับ
레오 레오. 아, 와, 무슨 서양인들이 그냥 바글바글해요. 그래가지고 내일 열 시에 오래요. <laughs> 오늘은 시간 엄청 오래 걸릴 거라고, 어, 내일 열 시에 오면은 바로 처리해 주겠답니다. 와, 뭔 날이야 오늘?
เอ ซี
에이전시? 아, 그래도 화를 낼 수가 없는 게, 어, 웃어야 돼요. 왜냐면은 <laughs> 그 담당 공무원이 엄청 우리 배려해 줬거든요. 제가 그 비자 만드는 과정에서 은행 송금 문제 때문에 한 보름 정도 발목이 잡혀갖고 이 기간이 늘어났어요. 그래갖고 제가 원래대로라면은 제 그 노노 비자 받은 기간 내에 이제 결혼 비자가 처리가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비자 기간 내에 빨리 처리를 해준다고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일 처리가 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laughs> 뇌물로 비빔밥도 하나 어 안겨드리고 아무튼 내일 또 다시 와야 됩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ลูกผิดใช่ไหม
ใช่ต้องเป็นเป็นเราค่ะ หน้าบ้านหนึ่งลูก ในบ้าน
음. แล้วก็สอง สามสาม 오빠 오빠 บอกแล้ว
แล้ว เออสองสามสามหนึ่ง หนึ่งลูก กินข้าวหนึ่งลูก เออ แบงค์ต้องไปวันที่หกเช้า
กินข้าว โอ้สองร้อยบาทนี่ 어우 เอกสารทั้งหมดโอเค
เออ ค่ะ
파이파이 파이파이 파이파이
อยู่ไหมคะ
파이파이 파이파이. 어, 마이요.
นี่ค่ะ ค่อยๆหนูเออ
어디가? <laughs> 에이, 자식. <laughs>
ไข่พี่เจ็บ เออ ห้ามกัดไข่พี่พี่เจ็บ
우리 리사가 싸우면 백전백승하는 이유가 일단 냄새 공격, 두 번째 어디를 물면 이기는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요.
เฮ้ยเฮ้ยเฮ้ยเฮ้ย เออเฮ้ยรองเท้ารองเท้า
<laughs> 아유, 불쌍해.
เอาล่ะโอ้สงสารจำปงนะเจ็บไข่อ่ะ มังคุดจำปงเจ็บมังคุด
어. <laughs> 와, 우리 리사 천재야. <laughs>
โอ้จำปงมังคุดเจ็บไปละอะไรลูกอะไรอะไรจำปงอะไรอะไรอะไรเอาคืนเลยแหมดูมันดูดูเจ็บ
리사, 일로 와. 조심해, 얘들아. 조심해, 가지마. 일로 와. 이제 학살이 벌어질 겁니다.
เอาไปไป
얘들아, 위험해, 일로 와. 오, 오, 오.
โอ้ปังปัง
뻥! 짬뽕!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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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되겠다. 짬뽕 구출해야지. 어, 어. 짬뽕, 거기 있으면 위험해. 일로 와. 오, 이 봐봐. 날라다니잖아. 일로 와, 일로 와.
สิบเลยนะ ไปไป ไป
일로 와. 빨리 도망가, 도망가. 오, 온다, 온다. 저 위험한 애들이야. 우와. 에, 가만히, 아이, 방구 꼈어, 이것도. 아우, 냄새. 어우, 냄새. 아, 가지가지해, 이것들. 가지마, 저기. 위험해.
โอ้ดู
위험해.
เยอะค่ะสิบตัวเห็นไหมมันบิน ดูดู
어. 우와, 막 날라다닌다, 씨. 하지 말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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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당해봐야지, 저.
คางคกค่ะ
오.
โอ้
어떻게 이게 들어왔대?
เออเอาไปโอ๊ยโลโล โลโลโลโล
오오오. 아니야, 친구 왔어, 친구.
เดี๋ยวกันเอาไปปล่อยนู่นโอ้โอ้จะไปไหนลิซ่าตายเลยนะคะเนี่ย เออถ้ากัดงับเนี่ยตายแน่นอน
리사 따이? 어, 위험한, อันตราย?
อันตรายมากโอ้ อันตรายตายไปถ้ากลางวันตายเลย ไปลงไปละให้ไปอยู่ตรงนู้น
어, 음, 오, 오, 놀래라. 오, 오, 리사랑 마당에서 놀고 있는데, 뱀, 뱀. 오, 못 보고 리사가 뱀한테 다가가갖고 마당에 뱀 들어왔어요. 어? 뭐야? 죽은 거야? 살은 거야? 야! 제가 여기 앉아 있었는데 리사가 저 여기 앉아서 기다리다가 갑자기 일로 막 뛰어가는 거여서 뭐 길쭉한 게 있어갖고 봤더니 어우, 뱀이야, 뱀. ตาย ไม่ ตาย.
ยัง
야, 뱀 잡어.
เนี่ย
<laughs> 뱀 잡어. <laughs> 엄마가 막 뱀 잡으라고 밀어 넣었습니다. 제가 밀어 넣은 거 아니에요?
ถ้ามันแผ่แม่เบี้ยจะไม่ตก
왜 가만히 있어? 싫어. กัดแล้ว
ใครกัดคะ
ไม่รู้ ตาย 어, ไม่ตาย อันตราย ไม่ อันตราย 어, 이, 이미, 이미 상처가 누구한테 물렸나봐.
ไม่อันตราย อันตรายอยู่นะ เนี่ย
두 군데 상처가 있는데 가죽이 벗겨졌어요.
เจ็บหรือ เปล่า
두 군데.
โอ้มันบาดเจ็บมันจะลอก
어? 싸바야, 어떻게 해봐. 못해? 너 못해? 너무 커? 아이고, 이 겁쟁아. 저번에는 잡았잖아. 하기야 저번에 얘보다 좀 작은 애였다. 꼈다이.
อืมมันบาดเจ็บเขาป่ะ สงสารมันนี่ โอ้ มันโดนกัดมานี่
어, 짰다이. 어, 움직이질 못하네. 많이 다쳤나 보네.
โอ้โหลูกเอ้ย ก็เกาะดีๆแหละเดี๋ยวแม่จะเอาไปปล่อย
<laughs> 저기 싸바잖아. 에이.
เอาละนะ
오우.
เออ
짜장면.
มันจะดีขึ้นแล้วมันจะจมน้ำวะ
어, 우리 리사 큰일 날 뻔했네.